할렐루야. 예, 오늘도 귀한 저녁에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거룩하신 보좌 앞에 불러주셨습니다. 함께 주님의 목소리, 성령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세상 사람들은요, 예, 제가 생각하기에 그냥 사는 겁니다. 직장 왜 다닙니까? 아유, 먹고 살려고요. 그렇게 대답하죠. 좋은 직장 가고 또 돈 많이 벌고 또 여러 가지 형통과 번영을 쫓고 그리고 자기 소원을 적어가지고 그것을 이루기를 원하죠. 그래서 막 버킷리스트를 이루기를 소망하고 막 해외여행도 막 열심히 해외여행 다니고 막, 예? 정말로 막 유럽도 갔다가 막, 예? 예? 동남아도 갔다가 막 해외여행 다니고 그 즐거움에 살고 그러는 거죠. 근데 우리는 정말로 예수님 믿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미 여러분이 정말로 다 알고 계시지만 근본적인 질문, 근본적인 우리 인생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지 확실하게 여러분 우리는 계속 되새김하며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되새김하는 동물을 주님께서 제물로 받으시기를 기뻐하셨잖아요. 우리는 늘 되새김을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어디에서 와서 이 땅에 왜 살고 어디로 갈 것인가? 근본적인 질문이죠. 정말로 중요합니다. 한번 따라해보세요. 어디에서 와서 이 땅에 왜 살고 어디로 가고 있는가? 정말로 중요하죠. 사람은요, 자기 어디에서 왔는지를 몰라. 세상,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 왜 사는 줄 모릅니다. 그리고 자기가 지금 지옥으로 가고 있으면서 어디로 가는지를 모르고 사는 거예요. 제가 전에 여러분 차를 타고 저기 김천 쪽으로 제가 그때 장사할 때인데 차를 가지고 막 달려가는데 제 차 속에 성령님이 임하셨습니다. 막 얼마나 얼마나 강하게 성령이 제 차, 막 차가 거의 막 예? 고속도로니까 막 빨리 달리잖아요. 그렇게 달려가는 차에 성령님이 저의 차에 임하시고 늘 함께 계셨지요. 근데 그 거룩한 임재를 더 강하게 나타내신 겁니다. 그러니까 막 여러분 고속도로 전체가 막 빽빽한 구름처럼 바뀌더라고요. 정말로 신비로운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를 경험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그것도 중요하지만 예? 일반화시킬 수 없어요. 뭐 개인적인 체험이니까요. 근데 여러분 주님의 성령이 제 가슴 속에 감동하시는 차가 이, 이, 내가 가는 차가 백 킬로미터 가면은요, 저 건너편에 차선에 오는 차도 백 킬로미터 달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저 차를 볼 때는 이백 킬로미터로 달리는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차가 얼마나 쏜살같이 순식간에 막 팍팍팍 지나가는데 여러분 저들이 저렇게 빨리 질주를 하고 있는데 저들이 과연 어디로 가고 있는가? 주님 근본적인 질문이에요. 저들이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아느냐? 응? 여러분 정말로 자기가 여러분 백 킬로미터로 달리면 백 킬로미터로 지옥 가고 있는 거잖아요. 예? 지옥을 향해서 질주를 하면서도 자기가 지옥 가는 줄 모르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제 가슴 속에 성령으로 가면 너는 지금 어디로 가느냐? 주님 당연히 저는 천국을 향해 가고 있죠. 천국을 향해서. 그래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입술로만 주여 주여 나 천국 가는 사람이지 정말로 여러분에게 성령으로 거룩한 확신으로 구원의 투구가 여러분에게 씌워져서 정말로 천국 갈 수 있는 믿음으로 확실하게 변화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어디에서 와서 이 땅에 왜 살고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확실하게 여러분 우리의 삶 속에 가슴 속에 새겨서 내가 주님으로부터 와서 이 땅에 왜 사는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거죠. 어디로 가고 있는가? 나는 천국으로 가고 있는 거죠. 이 세상은 장망성이요. 나는 이 세상에 나그네로 살고 있다라는 거예요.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니. 이 세상은 내 집 아니요. 내 집은 저 천국에 있네. 내 진짜 집은 저 하늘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이 근본적인 질문 속에 여러분 확실하게 내가 어디에서 와서 나를 누가 보내셨다는 걸 확실하게 깨닫고, 내 인생은 내게 아니요. 이 땅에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다가 주님 부르시면 우리의 인생이 뭐 일 년 남았는지 오 년 남았는지 십 년 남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해요. 우리가 다 시한부 인생이요. 이 땅에 여행을 마치는 날 우리는 정말로 주님과 함께 기쁨으로 정말로 주님의 영광의 보좌 앞에 들어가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확실하게 다시 한번 생각해 봐요. 내가 무엇을 하며 살 것인가? 내가 어떻게 살 것인가? 내가 무슨 직업을 가질 것인가? 예? 여러분 중요하기는 하죠. 예? 여러분 정말로 예? 중요하기는 하죠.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겁니다. 더 중요한 것. 더 중요한 것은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보다 내가 어떤 사람이 될 것인가. 그게 더 중요하죠. 여러분이 정말로 여러분 이 세상에 살면서 마귀가 잔인하게 짓밟고 이용하는 악한 마귀의 권세에 이용당하는 음? 악한 마귀 자식처럼 살지 말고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람으로 완전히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사십 일 동안 기도하고 있잖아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할 것인가 보다 더 중요한 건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떤 존재이며 내가 어떤 사람으로 변화될 것인가가 중요한 것. 그래서 사도 바울이 오늘 디모데를 향해서 막 간절하게 애절하게 정말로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고 얘기합니다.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를 버리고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하라. 경건에 이르기를 연습하라. 개역성경에 그렇게 돼 있죠. 예? 육체의 연습은 약간 유익이 있으나 경건은 범사에 유익하니 금생과 내생에 약속이 있느니라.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 모세가 오늘 출애굽기 삼 장 읽었잖아요. 여러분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정말로 얼마나 훈련을 받습니까? 자기가 뭔가 할 수 있다고 생각하던 사람이 여러분 광야에서 양떼를 치면서 여러분 목동으로 살면서 그는 여러분 정말로 어? 하나님 앞에 길들여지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모세가 소명을 받는 장면이 바로 출애굽기 삼 장에 나오잖아요. 거기에서 여러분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지에 대해서 주님이 분명히 모세에게 나타나십니다. 하나님은 스스로 계신 하나님. 이 세상에 스스로 존재하는 분은요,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하나님밖에 스스로 존재하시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응? 여러분, 우리는 자존자가 아니라니까요. 우리는 의존자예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자존심을 내세우고 살잖아요. 우리는 자존자로 살려고 하는 것. 그래서 우리 인생의 모든 문제가 거기서 발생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 앞에서 저야 여러분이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져서 철저하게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주님과의 관계 속에 내가 완전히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 고집이, 내 아집이, 내 자존심이 완전히 무너진 사람. 여러분, 그래서 나는 자존자가 아닙니다. 나는 주님 의지하지 않고는, 주님의 은혜 없이는 도저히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요한복음에 주님이 분명히 밝히고 있잖아요. 네? 너희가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느니라. 맞습니다. 옳습니다. 주님, 저는 주님을 떠나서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포도나무 가지가 포도나무에서 딱 잘라지는 순간에 그때부터 마르기 시작하고 죽어가기 시작하듯이 우리가 주님에게서 끊어지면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정말로 철저하게 내가 어떤 존재로 변화돼야 되는가를 확실하게 깨닫고 이 사십 일 동안 하나님의 사람으로 정말로 만들어지고 빚어지고 다듬어지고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정말로 모세가 그렇게 오랜 세월 동안 여러분 외로움 속에, 큰 고통 속에, 고난 속에 세월을 지나가면서 자기가 싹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모세를 뭐라고 얘기해요? 여러분, 모세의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승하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 순종하는 사람, 길리워진 사람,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듬어진 사람, 온유한 사람, 겸손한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앞에서 저와 여러분이 확실하게 우리의 자존심이 완전히 박살이 나고 여러분 우리의 자아가 완전히 무너져서 주님의 절대 주권 속에 들어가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만들어져야 돼요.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느냐? 저를 보세요. 어떻게 만들어져야 되느냐? 여러분, 정말로 예수님은 나의 창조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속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재림의 주인이십니다. 예? 이것이 이 예수님이 나의 인생의 절대 주권자라는 것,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라는 것이 정말로 여러분 전인격적으로 고백되는, 예? 나는 주님을 떠나서 살 수 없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정말로 혈육을 믿으며, 예? 사람을 믿으며, 예? 혈육으로 그 권력을 삼고 마음이 여호와에게서 떠난 그 사람은 저주를 받을 것이라. 여러분, 우리 이렇게, 이렇게 되면 안 되죠. 그래서 예레미야 십칠 장에 주님이 말씀하잖아요. 여호와를 의뢰하며 여호와를 의지하는 그 사람, 그 사람은 복을 받을 것이라. 우리는 하나님을 절대 신뢰하고 절대 하나님을 의존하는 사람 돼야 되는 겁니다. 예? 우리가 막 자립심이 있어야 됩니다. 막 그, 그런 종류의 자립심이나 여러분 자기 정체성이 없으라는 얘기가 아니요. 관계 속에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정말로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하지 말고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의지하고 또 전심으로 의지하고 온 마음 다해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완전히 항복해서 전인격적으로 주님의 지배 속에, 주님의 통치 속에 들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게 꺾어지기 위해서요, 이 교만이, 이 자아가, 이 고집이, 이 아집이 꺾어지기 위해서 우리의 삶 속에 여러분 모세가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죽을 고생했듯이 우리의 삶 속에도 광야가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렇잖아요. 막, 예? 정말로 사람 막대기와 인생 채찍에 얻어맞으면서 여러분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절대 정말로 정말로 인생의 위기 속에 빠지기도 하고, 그러면서 야, 이게 힘으로도 아니 되고 능으로도 아니 되고 정말로 오직 주님의 절대 주권 성령의 능력으로만 가능하구나. 이걸 하나님 앞에 깨닫게 되는 거죠. 사실은요, 우리가 우리 마음대로 다 할 수 있는 것 같지만 정말로 아니라는 거 여러분 아시잖아요. 여러분의 기분도 여러분이 스스로 통제가 안 되고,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의 마음도 여러분의 생각도 어떨 때는요, 막 요동칠 때는 내가 내가 스스로 감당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 앞에 정말로 훈련되고 길리워져서 여러분이 정, 전인격적으로 주님의 절대주권을 여러분 삶으로 몸으로, 예? 관계 속에서 인격적으로 주님을 인정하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돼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누구든지 내 연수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라. 여러분 말이 변화되고 행동이 변화되고 사랑 또 믿음 정절이 정말 확실한, 예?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요, 여러분 제가 여기에 이렇게 적어봤어요. 음, 여러분 군인은, 군인은 무슨 정신이 있어야 돼요?
군인 정신이 있어야 되죠. 의사는 의사 정신이 있어야 되고, 어? <laughs> 여러분 목사는 목사 정신이 있어야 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예? 정말로 군사훈련도 있잖아요. 일반 병들이 받는 군사훈련과 여러분 지휘관들이 받는 군사훈련과 정말로 급이 다르죠. 급이 다르죠. 정말로 여러분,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로 하나님의 나라의 정예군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훈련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훈련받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도 그냥 되는 게 아니잖아요. 정상적으로 목사 코스를 밟으면은요, 여러분 물론 일반 대학 나와서 신대원으로 바로 가는 코스도 있지만 정상적으로 신학교 가가지고 신학교 졸업하고 여러분 신대원 가서 여러분 목사가 되는데 십 년이 걸립니다. 십 년. 십 년 동안 훈련받는 과정을 거치잖아요. 여러분 의사도 그냥 의사 되는 게 아니잖아요. 여러분 의사가 되어가지고도 의사시험 통과해도 여러분 예? 인턴 과정, 레지던트 과정 막 다 전문의 과정 다 해가지고 여러분 그래가지고 여러분 실력 있는 전문의가 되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그냥 정말로 교회 다니면서 여러분이 훈련 받으려고 해야 되지 그냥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신앙인에 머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훈련받고 여러분 길려주고 준비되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목사는 목사다워야 되고 전도사는 전도사다워야 되고 여러분 성도는 성도다워야 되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의 자녀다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종은 예수의 종다워야 되는 거예요. 그리스도 예수의 신부는 신부다워야 되는 거예요. 왕 같은 제사장은 왕 같은 제사장다워야 되고 여러분 예, 그리스도의 제자라고 생각합니까? 그럼 내가 제자, 다, 제자도를 배워서 제자다워야 되는 거죠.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라고 하면 여러분 내가 성전다워야 되는 거예요. 이번에도 말씀, 우리가 말씀 들으면서 우리가 어떻게 변화돼야 되는지에 대해서 며칠 전에도 성령님께서 강하게 말씀하셨잖아요. 여러분이 정말로 하나님 앞에 훈련되고 만들어지고 길리워지는 주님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군에 가면 여러분 군사훈련 교재가 있잖아요. 군사훈련 교재. 저는 포병부대에 있어가지고 여러분 포병훈련 하는 걸 받았습니다. 그리고 포병 중에도 저는 또 여러분 옛날에 요즘에는 막 자주포가 많지만 옛날에는 막 예? 그 옛날부터 가지고 오던 그 포가 있잖아요. 막 그러니까 그 포술 훈련을 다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저는 즉각수였습니다. 즉각수. 포에 각을 재주는 즉각수라는 그거를 그걸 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즘에 자주파는 막 여러분 좌표만 입력하면 지가 알아서 가지만 여러분 정말로 전에는 그 포에 각을 잡아주는 거 참 그 즉각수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정예군이 되려고 하면 정예군이 되는 군사훈련이 필수 과정이죠. 군사훈련이. 여러분 그리스도의 군사입니다. 여러분 말씀과 기도로 훈련받으려고 해야 돼요. 예? 훈련받지 않으면 오합지졸이 되는 거예요. 여러분 건드리면 자빠지고 건드리면 쓰러집니다. 나 시험 들었습니다. 그게요, 여러분 정말로 내가 훈련받지 못했습니다. 그 뜻입니다. 예? 여러분 훈련받지 못하니까 그냥 건드리면 자빠지고 넘어지고 쓰러지고 여러분 좌절하고 낙심하는 거죠. 정말로 그리스도의 정예군이 돼가지고 여러분이 우리의 인생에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의 군사로 훈련하는 군사훈련 교재가 말씀과 기도입니다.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여러분 훈련받아야지, 훈련받아야 되죠. 그래서 여러분 정말로 우리의 훈련 교범은요, 여러분 여기 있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저와 여러분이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귀하게 값지게 소중하게 쓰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리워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다듬어지고 만들어지고 빚어지는 주님의 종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바로 영적인 군인이요, 영적인 군사요, 영적인 의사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정말로 영적인 목회자입니다. 목양자입니다. 앞에 서 있는 목사만 목사가 아니라 여러분도 목양자예요. 목양. 여러분이 바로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럼 제사장 훈련을 거쳐야 될 거예요. 아니요. 그러면 여러분이 그리스도의 신부잖아요. 그럼 그리스도의 신부가 되는 법을 여러분 믿음의 정조를 지키고 여러분 정말로 신랑이 인도하는 대로 따라가는 사람으로 여러분 변화돼야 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으로 확실하게 훈련되어서 여러분이 정말로 주님이 성령으로 여러분을 자유자재로 마음껏 언제든지 기쁨으로 제한 없이 부담 없이 쓰시고 싶은 대로 여러분 사용할 수 있는 주의 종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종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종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군사입니다. 아멘. 여러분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확실한 영적인 신분의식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리어지고 만들어지고 변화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일 여러분 험난한 사람이 누군가 하면 고집이 센 사람, 그 고집 꺾어지려고 하면은요 수도 없이 많은 고난과 역경과 환난을 거쳐가지고 그 고집이 무너지는 거예요. 자존심이 센 사람요, 그 자존심 무너지려고 하면 여러분 정말로 여러분 예? 훈련 받으려고 하면 아파요, 안 아파요?
정말로 고통스럽죠. 여러분, 훈련의 과정은 고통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자존심이 무너지고 자아가 무너지고 고집이 무너지고 아집이 무너지고 불순종이 무너지고 불신앙이 무너지고 내 멋대로가 무너지고 내 맘대로가 무너져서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길리어지고 만들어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디모데에게 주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 얘기하는 겁니다. 네 말, 말이 변화되기를 원한다. 네 행실이 사랑과 믿음과 정절이 정말로 믿는 자에게 본이 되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것과 이 말씀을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장념하라, 전념하라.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여러분 길리어지고 다듬어지고 만들어지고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내 속에 있는 은사고 장로회에서 안수받을 때의 예언을 통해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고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따라합시다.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이렇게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이 변화되고 행실이 변화되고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여러분 정말로 모든 사람에게 성숙함을 보일 수 있는 주님의 종들로 온전히 훈련되고 길리어지고 다듬어지고 변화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주님께서 성령으로 말씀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진다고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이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길리어지고 만들어져서 주님께서 정말로 쓰시고 싶은 대로 자유자재로 마음껏 기쁨으로 제한 없이 부담 없이 사용하실 수 있는 주의 종들로 온전히 변화되게 하여 주옵소서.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게 하라. 전심전력하여서 날마다 성숙함과 변화된 모습을 보여주라고 말씀하셨는데 저희들이 오늘 이 말씀을 우리 가슴 속에 새기고 날마다 날마다 변화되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찬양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